안녕하세요. 미추홀 사례정보통 진행자 김승규 팀장입니다. 오늘은 사회복지와 관련된 영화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집콕 생활이 길어져 심심한 요즘 이 영화를 보시면서 영화 속 의미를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사월 미추홀 사례정보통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미추홀 사례정보통 첫 번째 소개 영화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개봉한 따끈따끈한 영화 고백입니다. 영화 고백은 아동학대를 소재로 다룬 영화로 칠 일간 국민성금 천 원씩 일억 원을 요구하는 유괴 사건이 일어난 날 사라진 아이와 그 아이를 학대한 부모에게 분노한 사회복지사, 사회복지사를 의심하는 경찰, 나타난 아이의 용기 있는 고백을 그린 범죄 드라마입니다. 아동학대 피해 상황의 심각성을 고발하며 세상의 모든 아이들이 어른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따뜻한 시선을 담았다고 하는데요. 요즘 빈번하게 발생하는 아동학대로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깊은 죄책감과 분노에 빠진 가운데 아동학대에 대한 문제의식을 던짐으로써 우리 사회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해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화는 이천십팔 년 시월에 개봉한 미스백입니다. 이 영화도 아동학대를 소재로 다룬 영화인데요. 스스로를 지키려다 어린 나이에 전과자가 되어 외롭게 살아가던 주인공이 어느 날 나이에 비해 작고 깡마른 몸, 얇은 옷을 입은 채 가혹한 현실에서 탈출하려는 아이를 만나게 되고 자신과 닮은 듯한 아이를 외면할 수 없어 아이를 구하기 위해 세상과 맞서기로 결심하는 모습을 그려냅니다. 이 영화의 감독은 몇 년 전 자신의 옆집에 살고 있는 아이가 도움이 필요해 보였지만 손길을 내밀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계속 가지고 있었다는데요. 그러던 중 티비에서 아동학대 관련 뉴스를 보고 이 영화의 시나리오를 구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 모티브가 된 사건은 이천십육 년도의 맨발 탈출 아동학대 사건이라고 합니다. 미스백은 그동안 아동학대를 다루었던 작품들과는 달리 모성애보다 우정, 연대의 힘을 실어 관객들이 영화를 통해 함께 아파하고 공감하며 마지막엔 희망을 얻을 수 있도록 촬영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 영화를 통해서 희망을 찾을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세 번째 영화는 이천십구 년 오월에 개봉한 나의 특별한 형제입니다. 이 영화는 장애를 소재로 지체장애가 있는 형과 지적장애가 있는 동생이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서로 한 몸처럼 지내다 보금자리 신부님이 돌아가시자 모든 지원금이 끊겨 각각 다른 장애로 인해 헤어질 위기에 처하게 되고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모습을 그려내고 있습니다.
나의 특별한 형제 또한 실화를 바탕으로 촬영했는데요. 천구백구십육 년 광주의 한 복지원에서 처음 만난 이들은 별명이 강력 접착제였을 정도로 매일 붙어있던 지체장애인 최승규, 지적장애인 박종열 씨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. 기존 영화들처럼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관계를 다룬 것이 아닌 각각 다른 장애를 가진 두 장애인을 주인공으로 하여 약한 사람들은 함께 할 수 있어서 사실은 강자보다 더 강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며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도우며 살아갈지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유도하는 영화입니다. 네 번째 영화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개봉한 원더입니다. 이 영화는 장애를 소재로 다룬 영화로 남들과 다른 외모로 태어난 아이가 세상의 시선에 상처받았지만 다시 한번 용기 내어 더 큰 세상으로 발을 내딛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. 원더는 동명 소설을 영화화하였는데요. 감독은 자신의 한 모든 선택이 자신을 만든다는 것에 매력을 느꼈고 자신의 선택으로 달라질 수 있는 모습과 세상에 주목했다고 합니다. 편견과 차별이 가득 찬 세상에서 용기를 내어 진짜 자신을 마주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친절을 베풀면 조금씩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처럼 우리도 오늘부터 작은 친절을 하나씩 베풀어 보면 어떨까요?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개봉한 나 다니엘 블레이크입니다. 이 영화는 성실하게 목수로 살아가던 주인공이 지병인 심장병이 악화되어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실업급여를 받기 위해 찾아간 관공서에서 복잡하고 관료적인 절차 때문에 좌절하게 됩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주인공은 두 아이와 함께 이사온 싱글맘을 만나 도움을 주고 서로 의지하게 되는 내용을 그렸습니다. 이 나 다니엘 블레이크는 약자와 소외 계층의 안전망이 되어야 하는 복지 정책이 운영자 위주의 효율적인 시스템으로 전락한 영국의 현실을 보여주는데요. 이 영화를 통해 우리나라의 복지 정책 시스템에 대한 문제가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잘 보셨나요? 이번 미추홀 사례 정보통에서는 다섯 가지의 영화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어떠셨나요? 간단한 줄거리만 보았는데도 흥미가 생기지 않았나요? 다음 달의 사례 정보통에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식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